아, 깻잎은 이렇게 됐습니다. 엄청 크죠, 이거. 크고 잘 됐어요. 이 상태대로라면은 깻잎은 어, 들깨는 두 개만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모종 두 개만 심으면 충분하겠어요. 들깨는. 음, 이 정도면 뭐, 음, 여러 개 심을 거 없이 두 개만 심으면 음, 충분히 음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 이것도 퇴비를 많이 주고, 그리고 흙을 배당을 많이 해서 키우면 어, 될 것 같고요. 요것도 지금 흙이 양이 좀 적어요. 그리고 어, 이 체리하고, 체리랜다, 블루베리하고 같이 심어놔 가지고 뭐 엉망이죠 지금. 그런데도 이 정도이기 때문에 요거만 따로 해가지고 크게 두 개만 심으면 뭐 깻잎 절임도 해먹고 조림도 해먹고 다 해먹을 수 있어요. 음.